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you.
Happy for you.
조용히 해. 이건 케이크야. <laughs> 고추에 손대지 마. 아, 옆구리 하지마, 지금.
Happy birthday to you, 아빠.
사랑해.
건강하세요, 아빠.
아빠, 사랑해.
어? 나도.
진짜 사랑해.
어, 나도.
나도.
16일 날 혼자라고 또 왜 우울하다고 하지 말고.
어.
아빠 옆에 우리가 있으니까.
엄마도.
사랑해.
응.
아, 뜨거, 씨.
아, 뜨거워.
불어.
불어.
뜨거워, 뜨거워.
고마워.
사랑해. 어, 어지러워.
같이 있자.
시간이야, 5시간.
오케이.
크리스마스 며칠이지? 몇 요일이야?
크리스마스 우리 진짜 뭐 할까?
집에서 이렇게 이거 스피커로
분위기 좋겠다.